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에 떠도는 소문에 의하면 이 브롤패스 시즌 칠 마지막 보상인 체인버즈 스킨, 어, 저도 일단 받아주고요. 자, 이 악당 스킨이죠. 이 체인버즈 스킨과 조만간 출시 예정인 이 펑크락 포코 스킨, 그리고 배드보이 스튜 스킨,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파티를 해서 모이면은 스튜가 드럼을 치면서 색다른 음악이 나온다는 어, 그런 신기한 사실들이 떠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게 사실인지 거짓인지 여러분들께 좀 밝혀드리려고 개발자 빌드로 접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개발자 빌드에서 미리 이 세 가지의 스킨을 모아놓고 스튜가 진짜 드럼을 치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일단 체인버즈 스킨 동료 하나 모았고요. 마지막으로 펑크락 포코 스킨까지 초대를 해보면은 세 명이 이렇게 다 모이거든요.
짜잔.
어... 근데 뭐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laughs> 일단 포코 기타 개열심히 치고 있고요. 버즈도 뭐 그냥 체인만 줄줄 감고 있는데 어, 스튜에 무슨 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뭐 제가 스킨 다시 바꿔볼게요. 스킨 다시 다른 스킨으로 바꿨다가 다시 배드보이 스튜 스킨으로 장착을 해도 아, 뭐 드럼 치거나 그러진 않네요. 아, 이게 지금 개발자 빌드라서 적용이 안 된 건지 아니면 스튜가 드럼을 친다는 소식은 뻥인지 어, 확인을 이렇게는 해봤는데 일단 개발자 빌드 적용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본 서버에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무 변화가 없다는 거. 아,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배드보이 스킨들이 모이면은 좀 색다른 효과가 있도록 바뀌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직 공식적으로도 슈퍼셀 입장에서 얘기한 게 없기 때문에 아, 이거는 약간 낚시 같아요. 일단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오랜만에 체인버즈 스킨도 얻은 겸 버즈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가자!
자, 체인버즈 스킨 일단 어, 두 번째 스타파워 장착하고 나왔기 때문에 벽 뒤에 있어도 궁극기 쉽게 쉽게 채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사거리 되게 길죠? 자, 리코 좀, 어, 그, 리코 좀 피해주면서, 오케이. 야, 내가 확 들어올게, 확 들어올게. 야, 내가 가리 쓰자, 그냥. 패스, 패스, 패스. 그렇지, 패스. 슈팅! 아, 아, 까비. 아, 좀만 더 버텼으면은 슈팅 하는. 자, 궁극기 진짜 금방 차기 때문에 빨리빨리 써도 돼. 오케이, 피해주고. 자, 궁극기 채워주고, 오케이, 긁어 채워주고, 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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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턴. 아, 인스턴 안 되네. 아, 스텝 한 번 더 넣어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무빙하면 피하고 있을게. 내가 피하고 있을게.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오케이, 안 되니? 안 되니? 패스 안 되니? 오케이, 일단 패스 넣었고요. 아, 이거를 좀 지켜봅시다. 지켜보고, 어, 궁슛! 아우, 야, 너무 턴이 없었다. 오케이, 일단 프랭크 사거리 이용해서 궁극기 채워주고, 어, 야, 이렇게 엘프리모 잡았고, 나이스. 야, 리코 잡아야겠다, 내가 리코. 아! 안 되니? 아, 까비. 야, 이거 궁 채워가지고, 궁슛!
아, 이거 시간 얼마 안 남아가지고 마지막 빈틈을 노려봐야 되는데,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안 되니? 패스 안 되니? 야, 패스 패스! 아, 야, 잠깐만. 아우, 일단 리코 내가 잡을게. 리코 때문에 아예 못 들어가네. 리코 잡아주고 나한테 패스! 나한테 패스! 그렇지! 바로 가드 써서 궁 이어받기. 나이스! 어, 패스해놓은 것도 보고 가드 쓰고 궁슛 날려버리기. 아, 버즈가 생각보다 체력이 약해가지고 약간 스턴을 멀리서 안 먹이면은 좀 힘든 것 같아. 잠깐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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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수 있냐 이거? 잠깐만. 어, 스턴 스턴? 아, 잠깐만, 이거 이어서 들어가자. 오케이, 잡아주고. 야, 잠깐만, 야, 큰일 났다. <laughs> 야, 공을 뒤에 버려버렸네. 아, 큰일 났네 이거. <laughs> 너무 흥분해서 들어갔다. 아, 궁 채워가지고, 궁 채워가지고. 오케이, 좋아 좋아. 그리고 스턴 넣고. 그렇지, 이거지. 나이스. 아, 센스 지렸고요. 공 딱 차놓고 바로 스턴 걸어버리기. 바로 슈팅까지. 오케이, 따라 잡았고. 이거 내가 가서 애들 다 끊어줄게. 끊어줄게. 애들 끊어줄게. 그렇지, 애들 다, 다 끊어줄게. 애들 다 끊어줄게. 나이스. 야, 오, 야, 못 들어간 줄 알았잖아. 아까 궁슛 터무니없게 싸가지고. 아, 좋습니다. 하드 캐리. 그래도 확실히 버즈가 어, 밸런스가 꽤 괜찮게 나온 brawler 같아요. 막 너무 사기적이거나 너무 안 좋거나 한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야, 야, 시작부터 가젯을 쏘는 게 어디니? 야, 매너가 없네 저 친구가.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야, 다 쓸어줄게 내가. 어, 어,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가지고 브록 일단 잡아줘. 야, 잠깐만. 아, 야, 야, 안 되겠다 이거. 야, 야, 뒤쪽 괜찮니 얘들아? 어, 야, 뒤쪽 아우. <laughs> 야, 얘들아. <laughs> 뒤쪽에 다 쓸렸어? 아, 야, 씨. 어떡하면 좋니 이거. 어. 얘들아, 얘들아, 야, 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일단 리코 내가 잡을 테니까 패스 줘, 패스 줘, 패스 줘, 패스 줘, 패스 줘. 아, 야, 백호야. 엘프리모 공, 어, 차놓, 아, 아, 엘프리모 그치. 아, 야, 잠깐만. <laughs> 야, 백호야. 아니, 백호야. 아니, 그래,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해. 아, 랜덤 큐 답답해서 솔로 showdown으로 갑니다. 나만 잘하면 이기는 대로. 오케이. 이거는 내가, 야, 야, 올 거야? 오케이. 야, 이거 내가 좀 먹자. 오케이. 좀 먹자, 얘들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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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 얘들아. 그만 때려, 얘들아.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너 일로 와봐. 나 때렸어, 그렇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오호호. 야, 도망갔어. 야, 야, 게일 그 와중에 나 때리는 거 싫어하냐? <laughs> 아, 야, 잠깐만. 애들 왜 이렇게 나만 때리지? 기분 탓인가? 자, 싸워라, 싸워라. 야, 싸워라. 야, 눈치 봐서 잘 들어가게. 싸워, 니네끼리. 니네끼리 싸우고. 야, 스튜 나한테 올 거야? 스튜 깜둥이 올 거야? 아, 궁 좀 있으면 차는데. 오케이, 궁 찬다, 궁 찬다. 오케이, 궁 찼다. 궁 찼다! 궁 찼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야, 미안. 아우야. <laughs> 야, 에드거 개 아프네. 팔은 또 왜 이렇게 길어, 쟤. 도르마무? 아, 나 이거 진짜. 야, 마, 에드거 만렙도 아닌 것 같았는데 왜 녹아버렸지? 일단 가지 쓰고 상자 바로 붙을게요. 이렇게 맥스면은 이렇게 궁 채워가면서 먹고 살기 힘들다고 하시는데 바로 잡아주고요. 잡아주고. 일로와, 일로와, come, come, 공 찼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공기지 바로 찼고요. 어, 콜트 일로 와봐. 임마 내가 만만해 임마. 애들이 나 만만하게 보는데 어, 오래서 안 되겠어. 다 쓸어버릴게 이번 판. 야, 오른쪽에 확인해. 오른쪽에 뭐 있었는데? 오른쪽에 뭐야 쟤. 어, 엘프리모다. 안 되겠다 이러면은. 이러면은 콜트한테 확 들어가가지고 콜트부터 잡아버리기. 나이스. 저격 지렸고요. 오케이, 엘프리모 일로 와봐. 엘프리모 come on come on 엘프리모 come on. 어, 공 채워줘, 공 채워줘. 오케이. 공 달달하죠? 오케이. 쫓겨 나갈 때 들어가가지고 이거 레온 가짜거든? 무시하면 돼. <laughs> 아이고야 잠깐만. 아, 스턴 스턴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엘프리모 세기 때문에 무리 안 하고 그냥 궁 두 번 썼고요. 궁 어차피 금방 차니까 아낄 필요가 없다고. 야, 레온 하나 어디 갔어? 레온. 레온이랑 어 바이런이랑 레온인가? 어 레온 여기 있다. 오케이. 그리고 궁 채우러 가야지. 컴 컴 컴 컴 컴. 오케이, 궁 채워줘, 궁 채워줘. 오케이. 어, 분신 소용없고, 분신 소용없고. 자, 피해주고. 자, 궁 차면 갈게요. 오케이. 아니면 여기서 가제에서 확 덮쳐도 되겠다. 레온 엠오 써가지고 이런 거 그냥 확 들어가주면 되고요. 나이스. 바이런 어디있지? 바이런 어디 도망갔지? 이거 부시 체크를 딱 스타 파워로. 아, 저기 있네. 완전 멀리 있네. 이러면은 어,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자, 이거 그냥 가제 써서 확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가제 써가지고 예측샷 지렸고요. 나이스. 이거지 여러분들. 나 열받으면 이렇게 된다니까. 아, 나를 너무 열받게 했어 이 친구들. 어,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바로 가제 써서 붙어주고. 자, 저쪽에 루 한 명 있고. 오케이. 에, 어디 가니 어디 가니. 큰아빠 큰아빠 큰아빠. 오케이. 음, 큰아빠 대신에 이거 먹어주고요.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어디 어디 멀리서 스턴 올라고. 오케이, 나이스. <laughs> 궁극기 엄청 길죠? 오케이. 저격 가능, 쌉 가능, 저격 쌉 가능. 그렇지, 저격 쌉 가능. 그리고 바로 가제 쓰고, 어, 저격까지 나이스. 두 명까지 나이스. 그리고 튀어. 에, 튀어 튀어. 어, 튀어 튀어. 어, 튀어 튀어. 어, 큰일 날 뻔했네. 얘 가젯 있나? 오, 아, 오야 아프다. 야 아프다. 아, 아, 나 진짜. <laughs> 아, 야 열받네 진짜. 아, 방금 완전 슈퍼플레이 나왔는데, 아, 너무 아깝고요. 아, 일단 바로 가자. 오케이. 죽은 거는 죽은 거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과거에 매달리지 않고 쿨하게 쿨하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아우 야 죽어라 좀. 아우 야 방어막 왜 이렇게 단단해. 오케이, 일단 이것까지 먹어주고요. 오케이, 피 좀 채워야겠다. 이거 너무 위험해가지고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야, 애도 너무 많이 먹잖아. 야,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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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양각, 양각, 양각. 그치, 그치. 이거지, 이거지. 내가 이걸 노린 거지. 아, 가자, 가자. 그, 그렇지. 나이스. 벽 피해서 바로 들어가 버리기. 나이스. 어, 컨트롤 지렸다. 어, 방금 진짜 오졌는데. 여기 맥스 있고요. 오케이, 저기 맥스. 어, 딸피에 눈 멀었다, 쟤. 그러면은 엘프리모 잡아주기. 나이스. 그리고 바로 가제 써가지고, 아까 부럽, 어, 아. <laughs> 아, 잘 도망가는데, 쟤? 아, 오케이. 공 채울게, 이러면은. 어, 나 가젯도 없어가지고 천천히 해야겠다. 야, 애들이 또 나만 때리는데? 얘들아, 너네, 아니, 이 자식들 일로 와봐. 너네 내가 한 명씩 다 제거해줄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임마. 어디, 어디, 어? 역다분까지. 오케이. 어디 티밍을 하고 있어, 이 자식들. 일로 와, 임마. 일로 와, 임마.
<laughs> 내가 브록은 무조건 잡고 죽어야겠어. 내가 전판에 너무, 아! 어디 막 궁극기를, 어? 어디 궁극기 쓰고 있어, 임마. <laughs> 아, 야, 복수 시원하다. 이 브록은 아니었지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배드보이류 스킨인 세 가지가 모이면 과연 스튜가 드럼을 치는지, 어, 결론은 일단 개발자 빌드에서 안 치지만 본 서버에 나오면 칠 수도 있다. 약간 이런 애매한 결론을 드렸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활바!